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저희 둘이 촬영을 나왔습니다. 저희가 처음 비행을 시작을 한 그곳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어디라고요?
한서대학교요.
한서대학교 태안비행장. 오랜만에 이 길을 가니까 또 설레네요. 근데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설레세요? 아, 저는 약간 PTSD가 오는데. <laughs>
<laughs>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 모교인 한서대학교 졸업한 지 10년이 넘었는데 굉장히 뭔가 지금 뭐 헬기 소리도 들리고 비행 교육도 받고.
학교에 힘들었던 기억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한서대학교 예, 가보시죠.
가시죠.
오늘 한번 봅시다. 여기 원래 물도 있었는데 물은 다 빠졌네요.
그래요? 저 한 번도 못 봤어요. 여기 물 있는 걸.
나 때는 여기 물이 있었거든.
아, 진짜.
오늘 엄청나게 많은 나 때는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 학교에 공군 RT가 있어서 공군에서 퇴역하고 안 쓰는 비행기들을 여기다가 많이, 안에 비행 준비실부터 일단은 가보도록 하시죠.
가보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일과가 어떻게 되죠?
불이 나게 씻고 비행 준비실로 모입니다. 아침 기상 브리핑을 하기 위해서 오늘 할 과목들에 대한 프리뷰도 한번 하고 전반적인 날씨 상태를 확인하면서 어떤 공역에서 어떤 기동들을 훈련을 할 건지를.
기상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아침에 안개가 꼈냐 안 꼈냐, 오늘 내가 쉴 수 있느냐 없느냐.
<laughs> 그치.
네.
이건 마치 휴강의 느낌이기 때문에
그쵸. 내일 휴가 간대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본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뒤쪽에 보이면 저게 기숙사인데, 저희 기숙사에서 여기까지 30초 정도밖에 안 걸려요. 저기 보이면 저쪽에 이제 비행교육원이 있습니다. 왼편에 비행교육원이 있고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후배들 보는데 아마 이 친구들 저희가 선배라는 걸 잘 모를 수도 있고.
그쵸.
네, 활주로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멋지죠?
오.
굉장히 멋집니다. 저기 관제탑이 저기 있고요. 와, 일단 예, 이거 지금 정비 때문에 이거 와 있는데, 오, 지금 제 팔이 여기 닿습니다. 바로 날개 이렇게 낮았네요. 낮게 했었네.
원래 이 정도. 그러네요. 아, 이렇게 낮았나? 와. 이렇게 좁았나요?
<laughs>
이렇게 좁은 데서 탔었나?
아, 진짜 좁네요. 요크도 엄청 작은 것 같고 뒷좌석도 보면 엄청 좁아요.
그니까요.
와, 이걸 내가 탔었구나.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 안테나 같은 것도 있고, 오, 뒤에 여기 약간 트렁크 비슷한 느낌. 세스나예요. 이게 세스나 172라고 비행 교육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런, 예, 항공기입니다.
베스트셀러죠.
여기 헬기과에서 사용하는 헬기 비행기들도 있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많이 봤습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공부하시는데 죄송하고요. 저 에어부산에서 왔는데 잠깐만 좀 구경 좀 하고 갈게요. 예. 세스나사에서 만든 제트 항공기입니다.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비즈니스.
예.
여기 보시면 여기 화장실도 원래 있습니다.
Radar vector to 남포 then S5, climb at 12,000, squawk 5555.
여러분들이 굉장히 돈이 많다면 이런 걸 타고 해외도 갈 수 있는
우리가 지금 입력했던 그
막 이러고. 네.
약간 그쵸? 아, 오늘 참 즐거웠네. 김 사장. 김 사장. 오늘 비즈니스 어땠나?
아, 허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아유, 중국에서 지금 여기 1시간 만에 날라왔는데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수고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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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습니다. 격납고도 되게 멋있고 헬기과 친구들이 헬기 실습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잠깐 여기 좀 구경해도 될까요? 저 한서대학교 졸업생이고 지금 에어부산 조종사인데.
네네. 네네. 아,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헬기가 <laughs> 엄청 작죠. 이 헬기과 학생들이 처음에 조종 교육을 받는 R22. R22. 감사합니다. 와, 씨.
저 헬기 내부 진짜 처음 봐요.
앉아봐도 될까요?
네, 앉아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 헬기 처음 앉아봐.
기자님 기종 바꾸시려고요?
아, 요렇게 조종하네.
네, 오른손으로 사이클릭을 잡고 왼손으로 예, 그리고 페달을 이제 rudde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근데 확실히 개방감이 앞쪽에 너무 잘 뚫려 있어서
네. 네.
네.
헬기는 또 앞으로 가려면 약간 숙여서 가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포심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헬기가 세스나보다 비싸요.
교?
비행 교육비가.
아, 진짜요?
이게 이렇게 작아 보여도.
한 1.89배 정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한서대학교 헬기과는 졸업하면 주로 이제 군 헬기로 가시나요?
네, 다 군 헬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프로펠러가 3개?
네, 세 개도 있어요. 근데 크게 리모델링해서
오랜만에 대학교 식당에서 후식을 한번 먹어보겠네요. 와, 대학 식당에서 밥을 몇 년 만에 씻고 왔네. 잘 나오는데? 그러게. 학식만 먹다가 영양실조 걸리겠다 뭐 그래갖고 막 가끔씩 외부 나와갖고 몸보신한다고 고기도 먹고 해장국도 먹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는데? 이 정도면 훌륭한데 5,000원이면? 운학과예요? 운학과? 아, 운학과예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그렇구나.
유튜브에서
아, 진짜? 아. 과가 어떻게 돼요?
저희 항공기계정비학과예요.
아, 기계정비학과. 우리 유튜브를 누가 보실까? 아. 정비과도 보시고. 아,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 우리를 뭐 아신다는 거지. 유튜브 잘 봐주고요.
네네.
공부도 열심히 해서 정비사 돼서 보면 좋겠네요. 나중에 뭐 또 밖에서 만날 게 있으면 맛있게 먹어요.
안녕히 계세요.
부장님이 너무 부끄러워하시는데 이렇게. 아, 카메라를 계속 놓더라고요 이렇게.
영광입니다. 예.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어우, 두 줄들이네. 몇 학년인 거예요 지금? 4학년?
당연히요? 아,
뭐 이런 약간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나중에 이제 라인 들어갈 때는 솔로 나간 순으로 입사를 하는 게 아니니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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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타워 진짜 오랜만에 올라오네요.
관계자 외 출입금지 구역이지만 오늘은 저를 받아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고생이 많습니다.
네. 그라운드 관제, 타워 관제 두 가지를 하고 있고, 지금 관제사님께서 어디 어디로 가라 라고 지시를 해준 상황. 여기 이제 직접 확인을 하시고 저 비행기가 이제 좀 있으면 나갈 겁니다. 저런 식으로.
Maintain 8000, squawk 5142.
여태까지 총 몇 년을 하신 거예요?
아, 저는 한 50년 했습니다.
와,
와.
73년부터 했으니까요.
관제 쪽의 레전드.
네.
50년 전에 차도 별로 없을 때 비행기 관제를 <laughs> 받으셨으니.
그때는 관제가 뭔지를 몰랐습니다. 가서 해보니까 아, 적성에 맞고 딱 좋아서 열심히 했죠. <laughs>
관제사님의 지시가 저희한테는 거의 생명줄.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와.
아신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 저를 어떻게?
유튜브에서 봤어요.
아, 진짜?
교통학과 학생들.
교통학과 선배님들 저희 그 운항 통제실에 많이 계신데 악수라도 한번. 고마워요, 고마워요. 부끄럽네. 우리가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종민아, 무슨 말 좀 해. <laughs> 아, 그래요?
우리 김태환 기장님 아니에요? 기장님 성함도 아시는데요?
내 이름 안다고?
네.
네. 그래요?
에어부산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예. 그래요. 반가워요. 아, 영광이요. 아, 고마워요. 이렇게. 아, 난 그냥 일개 회사의 기장일 뿐인데 이렇게 알아봐줘서 고맙습니다. 구경하다 보니까 여자 후배 분이 계셔. 지금 몇 학번이시죠?
저 지금 20학번이에요.
와, 20학번이 몇 년생인 거예요?
01년생입니다.
01년생.
01년생.
어디 갔다 오세요?
오전에 비행을 해서
두 친구는 왜 조종사가 되고 싶었어요?
약간 조종사 좀 멀게만 느껴진 직업이었는데 그냥 갑자기 이거 관련된 학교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비행하고 막 하늘 날고 하는 거에 갑자기 확 꽂혀서 이게 좋은 거는 뭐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 비행하시면서 보시니까 어떠세요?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나는 교관님이랑 첫 비행했을 때 월미에 나왔었거든요. 막 속 울렁거리고 막 토할 것 같고 너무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걱정은.
저도 멀미를 했긴 했었는데 그게 첫 비행이라서 좀 이게 떨리고.
여학생이 지금 많지는 않죠. 몇 명 정도 되나요?
5, 6명인데 지금은 10명 정도.
꽤 많이 했구나. 제가 알기로는 한서대학교 여자 조종사분들이 대부분 다 라인에 지금 취업하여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고요. 라인에서 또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요?
진짜 한서대 온 거예요?
예, 맞습니다.
무착륙 비행 했었는데 그때 저 비행기에 타서 이거 제 글씨군요. 이 못 쓴 글씨. 와, 대박.
축하드려요.
어떻게 또 날 알아봐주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네.
에어부산 유튜브에서 자주 뵙겠네요.
아, 네. 너무 너무 팬입니다. 조종사 그 밥 어떻게 먹는지도 너무 열심히 와가지고 다 챙겨봅니다. 에어부산.
감사합니다.
나중에 취업은 어디로 하실 건지.
아, 저 당연히 에어부산.
내년 올해까지 한국어 가르치시는
아, 여기서 수업을 받았었습니다. 처음 들어왔을 때 그 느낌이 되게 와, 이 비행장 어마어마한데? 오, 진짜 멋있는데? 이런 느낌을 받고 들어왔었고, 처음에는 이제 비행하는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죠.
나중에 되면 그 우왕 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스트레스가 이렇게 올라와요. 매일 매일 하는 거니까 어제도 했고 그저께도 했고 내일도 해야 될 소리를 계속 듣고 있으니까.
주변에서 조종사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일단은 먼저 신체 검사를 받아라라고 먼저 얘기를 해요.
맞아요. 몸이 돼야 돼요. 네.
교정 시력이 1.0이 되면 되지만 그래도 굴절 같은 건 다 보고요. 혈압이라든지 콜레스테롤 수치, 또 심혈관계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조종사 신체 검사만을 하는 병원들이 있거든요.
심혈관계.
정말 타이트하게 봐달라고 하면 그분들이 봐주십니다. 이 조종사는 늘 그 체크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하거든요. 라인에 들어와서도 6개월 한 번씩 계속 체크, 1년에 한 번 있는 또 정기 루트 심사, 신차 검사 1년에 한 번씩 하는 신차 검사. 이게 익숙해질 만도 한데 안 익숙해져요.
아, 절대 안 돼요.
네. 공부해야 돼.
<laughs> 공부해야죠.
공부해야죠. 네.
아, 4인실이네요. 아이고, 이러면서. 아.
야, 이걸 또.